캐나다에서 유통을 시작한 새로운 투니는 엘리자베스 여왕을 기립니다. 캐나다 왕립조폐국은 수요일 7일 새로운 2달러 동전이 이달 말에 유통되기 시작할 것이며 그것은 고 엘리자베스 여왕을 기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은 70년 동안 캐나다의 국가 원수로 재직했고 수백만 명의 캐나다인들에게 그녀는 그들이 아는 유일한 군주였다. 특별한 2달러 동전은 캐나다인들에게 그녀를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한다고 캐나다 왕립 조폐국 마리에 르메이 회장은 성명에서 말했습니다. 투니의 검은 바깥고리는 상복을 입은 완장을 연상시키는데 역사적인 70년의 통치 기간 동안 캐나다에 대한 군주의 봉사에 대한 찬사를 뜻합니다. 뒷면의 중심에는 북극곰, 앞면에는 엘리자베스 여왕의 초상화가 특징입니다. 조폐국에 따르면 500만여 개의 동전이 12월 말에 유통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달에는 첫 번째 찰스 왕 동전도 캐나다에서 유통이 시작됩니다.